시작! 자!
초면인데.
자, 다음 나은이가 보여줄 게 있다고 합니다.
난 여기 50점을 걸고 팔씨름을 보여줄게.
오! 오, 팔씨름!
잘하고.
이야, 리얼 팔씨름?
내 어렸을 때 엄마 아빠가 뼈국을 되게 많이 끓여줘가지고 이 뼈에 힘이 세거든.
오?
뼈가 세면 세구나.
자, 팔씨름을 해서 나은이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지희도 50점 걸어 그냥 50점.
야, 지희가 이길 것 같은데?
나는 씨름이랑 씨름을 다 잘해.
그러네, 그러네. 팔씨름 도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 팀에 힘 좀 쓰시는 분들, 자, 한 명씩 좀 도전을 받아볼게요.
나가.
좀 도전을 받아볼게요. 자, 좋습니다. 예.
나는 이분.
자, 한 팀에 한 명씩, 여긴 또. 자, 그리고.
나도 해? 이거 따로 해.
자, 우리 미연이랑 우기도 나오고.
그러면 조를 짜야 돼, 조를.
저기요, 선배.
예. 가위바위보로 할까?
8명 나와서 이걸로 하죠.
알겠습니다. 토너먼트를 고를게요, 저희가.
아, 맞아, 맞아.
바꿀게요.
이거 다 해줘볼게. 이거 이렇게. 자, 준비 시작.
8명이라서.
아, 위아래로 가는 거야? 아, 다른 건 나도 몰라.
우리가 하는 게 아니야.
저기가 됐네요.
자, 그럼 미연 도현.
자, 준비되셨죠? 자, 힘 엉덩이 떼시면 안 되고 힘 빼시고.
자, 앉아서, 앉아서, 자, 앉아서. 자, 이거는 도현이가 우리 강원도의 힘.
자, 서로 등이 닿으면 지는 거예요. 자, 준비. 시요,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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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와.
와, 이래.
도현이도 보면 힘이 세 스타일이야.
아, 그럼.
제가 딱 잡고 있는데 시 하는데 뼈가 푹 튀어나와. 강원도.
언니 화이팅!
자, 다시, 다시.
도현이 화이팅!
자,
준비. 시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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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끝! 자, 끝! 동현, 준비.
자, 다음 미주다영.
빠른 사람이 이겨버리니까.
자, 컨셉 대결.
자, 진짜 이 두 팀은 게임이랑 종목이랑 상관없이 그냥 컨셉으로 나온 팀 아니야?
가겠습니다. 두 번째 대결 예선전 준비. 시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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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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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자, 여기 회사 우리 우주소녀팀 없어요?
야, 미주!
너무 무섭다.
야, 미주는 진짜 15년만 빨리 데뷔했어도 넌 연애 편지랑 엑스맨의 고정 출연이었겠다.
와, 대박인데, 진짜.
참 그 친구 참 볼수록 탐나구만.
고정이었어.
자, 우기랑 낸시.
자, 여기는
아, 여기도 셀 것 같은데.
이렇게 손톱 조심해. 아, 오케이.
준비. 딱 힘줘요. 시.
아, 저 무서워요.
준비.
와, 우기 힘 진짜 세.
시작. 그렇지. 아, 와.
우기 낸시, 야!
그렇지.
오, 잘해.
와.
둘 다 힘이 세.
자, 갑니다.
뽑는 사람이
와, 끝까지 누가 버티느냐? 와, 막상막하. 힘줘, 힘줘.
낸시!
자, 더, 더, 더.
야, 이제 친구들이다.
우와.
야.
와. 와. 자, 엉덩이 대지 말고. 자, 본인 쪽으로. 와, 우와, 막상막하.
야.
와, 와.
야, 근데 와, 낸시도 안 밀려.
와.
발목을 제압해야 돼. 발목! 발목을 누가 꺾어야 돼. 발목을 꺾어야 돼.
와.
와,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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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
와, 안 돼, 안 돼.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낸시. 낸시 좀만 더 힘내봐, 낸시.
안 돼.
팔을 양쪽 서로 잡아야 돼, 팔을. 서로 잡아야 돼, 팔을.
와. 와.
근데 우기가 이긴 거야.
아니, 근데 둘 다 똑같아서.
근데 둘 다 똑같아서 이게 네, 둘 다 안 됐어.
둘 다 뛰어졌어, 둘 다.
오케이, 오케이. 아.
자, 다음.
와, 미리 보는 결승전.
사실상 결승.
미리 보는 결승전.
내가 볼 때는 도현이도 만만치 않아.
아.
서로 상대방.
자,
초면인데.
아, 초면이에요?
초면입니다.
희철아.
됐어요? 준비됐어요? 자, 준비. 시작. 와! 야, 이게 자. 와!
야,
행복합니다.
와, 진짜 너무 쉽게.
야, 나은아, 너 장기라며.
나은이가 증명한 거야. 뼈국은 힘에 도움이 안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냥 맛있게 드셨던 거예요.
자, 이제 준결승 가겠습니다.
야, 나은이 너 장기라며.
야, 이미주 김도현.
야.
야, 약간.
자, 가겠습니다.
준결승.
자,
도현아.
지금 상태에서 점수
갈게요. 준결승입니다.
잠깐만요. 와, 얘 완전
자, 준비. 시작.
뭐야?
자.
도현이 잘해.
야, 강제가 나왔습니다. 도현 승.
와, 왜 이렇게 세, 진짜.
자, 미주 들어가시고. 자,
지수야.
도현이랑 주희 볼만하겠다.
와, 야, 도현이 진짜
우기도 센데 우기가 힘을 이래저래 너무 많이 썼어. 많이.
제 개인기 찾았다.
아, 우기가 근데 말이죠. 예선전에서 힘을 많이 뺐어요.
아, 그러니까 낸시가 힘을 많이 빼놨어, 우기.
주희 선수는 간단하게 이기고 올라왔거든요. 주희냐, 우기냐.
자,
가보겠습니다. 자, 준결승 두 번째 경기 준비
네.
주희가 갖고 온 게임이죠?
시작!
아, 발목 제압이 빨라요.
작!
아, 발목 제압이 빨라요. 이거는 예, 힘쓰는 거죠.
진 거야, 진 거야. 진 거야, 진 거야.
다쳐요. 끝내야 돼요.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다쳐요. 끝내야 돼요. 네.
좀 안 쉬어도 돼요?
야, 김도현 그리고 왜냐면
자, 자, 이제 결승전 가겠습니다.
주희.
타임. 이거는 왜냐면 결승전이기 때문에 이거는 페어해야 되기 때문에 한 1분 정도는 휴식 타임 있어야 돼.
그렇죠.
자, 이벤트 경기 하겠습니다. 김영철, 이상민 이벤트 경기.
오! 자, 우리 성악부 대결.
계속 웃겨.
와, 이거를 웃겨봐.
누가 이기건 상관없어.
앞서거리 노래.
성악부네요.
성악부, 성악부 노래, 노래, 노래.
성악부 노래.
발씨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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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시작.
우와! 와!
앞서거리, 서거리.
어우, what a top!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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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득점, 3점, 계속, 2점, 2점, 2점.
마지막 인사, 마지막 인사, 마지막 인사, 마지막.
마지막 뻥뻥뻥.
인사.
아, 이게 이제 예전에 오버 더 톱이라는 팔씨름 영화.
아야.
자, 이제 결승전 가도록 하겠습니다. 걸그룹 대전 도현 대 주희의 팔씨름 대결 결승전.
이거 진짜. 자, 이거는 잠깐만. 우리도 하자. 우리도 누가 1등 할 건지.
자, 그럼 줄을 서보죠. 뒤로 가서.
아, 나는 틀리지 않아.
오케이. 자, 응원할 곳에 줄을 서보세요.
나는 주희, 주희.
자, 여러분 줄 서보세요. 팔씨름 경기.
주희가 천하장사 출신이니까.
자, 두 분. 자, 그래도 뭐 한마디. 자,
저는 그냥 최선을 다할게요.
최선을 다한다.
아, 겸손.
자, 그리고
저는 이기겠습니다.
아! 자, 준비.
자, 시 힘주고.
시작! 자, 선배! 축하합니다!
팔씨름 게임 누가 갖고 온 거였죠?
나은이요.
아,
잘 가져왔다.
예선 탈락.